예, 올해 이제 50이 되죠. 예, 그래서 기해년에 많이 힘드셨어요. 왜냐하면 아홉수가 꼈는데다가 2월에서 또 팥살이 들었거든. 팥살이 들은 데다가 예, 신일에 났으니 몸은 바빴으나 몸은 바쁘나
예.
하는 일 없이 몸만 바빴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나는 그 엄마라는 게 그게 바로 모성이에요.
예.
어미 모자는 어쨌든 가정을 위해서 자손공을 위해서 열심히 살지요. 어미 모자가. 그런데 그냥 몸만 바쁜 한 해였고 앞으로 내년부터는 괜찮아요.
예.
내년부터는 슬슬 풀리는 형국이 됩니다. 내년 이제 3월 달부터 풀린다고 봐야 되고 그래도 우리 49 기해년에 좋은 일은 없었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나쁜 일도 없었으면 좋았지만은 한 가정으로 봐서 나쁜 일이 한두 가지가 있었다. 그래서 49에 2월은 초일이야. 원래 본인도 2월 초일이니까 천파살을 타고 나서 가정을 이룰 적에 이 사람도 정식이지도 많이 빌고 나가야 돼요.
예.
아니면은 원래 사주가 이부종사 사주거든.
예.
그래서 이부종사 사주를 면하려고 하면 고독사주에 또 고독하지요. 예. 그래서 7이 이제 일궁에 가서 자손의 근심을 많아라 그랬어.
예.
일궁에서. 그래서 나와서 어미 시집 가기 전에는 남자라는 걸 만나기 전에는 그래도 편안했어요.
예. 예.
왜냐하면 돼지띠가 토끼달에 났거든. 그러니까 해미고 합의가 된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큰 문제 없고 내 어머니 아버지 근친 옆에 있을 때는 그래도 편안했어요. 근데 이제 가정을 가지면서 이렇게 굽이굽이 힘든 고비를 넘어서라 그러셨거든. 그래서 내년부터는 경자년부터는 그래도 서서히 풀려는 형국이 분명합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 그래도 큰 돈은 이렇게 안 나가고 그래도 무해무덕하게 이 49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렇게 넘어갔다는 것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잘 넘어갔다 이렇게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잘 넘어왔고 내년부터는 내년 이제 2월 넘어서부터는 서서히 풀리는 형국이니까 하고 싶은 거 하시고 또 자손궁에도 또 혹시 아까 저기 뭐야 자손궁에도 한 번씩 둘러보시고 또 남편분한테도 한번 또 둘러보시고 해서 미리 나쁜 거는 막고 그러면서 앞으로도 살 날이 40년이라서 이제는 100세 시대를 보면 이제 반평생 사는 거야.
예.
응? 그러니까 반평생 살았으니 나머지 50평생 자손궁에도 근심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막고 그래서 살도 우리 기주가 살이는 한 두세 가지가 들어있지만 그렇게 내 몸을 치는 사주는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주에 개강살이 꼈거나 그러면 수술을 여러 번 해야 돼.
예.
근데 그런 거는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궁에 가서 껴있긴 해. 그래도 앞으로 몸에 신경 좀 쓰고 검사도 좀 자주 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몸이 건강해야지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크게 수술할 거 작게
예.
하면 더 좋고 그래서 52살에는 틀림없이 작게든 크게든 아마 수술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예.
52살에는.
예.
그렇게 하고 52살의 몸에 흉터를 갖고 넘어가면서 또 이제 55에 또 한번 또 칼을 댈 일이 있으니 미리미리 몸 관리를 잘해서 그리고 이제 겨울에 눈 조심하고 자칫하면 또 발가락이 삐거나 다리가 미끄러져 가지고 다치는 그런 게 보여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일 없게 또 조심조심 걷고 조심해서 걸을 수 있으면 좋고 그다음에 계단 같은 데 내려갈 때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가다 보면 헛뛰는 수가 있어.
예. 예.
이제는 조심조심 내가 한번 다친 다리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러지고 겹질르고 그러기 전에 그래서 각답살이 있으면은 엄마가 각답살이 들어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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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각답살이라는 거는 이렇게 발이 그렇지 헛디뎌 가지고 이렇게 발목이 자빠진다는 게 각답살이야.
헛뛰는 거. 예.
그러니까 그런 일에 뼈가 다치는 일 없게 해야 또 나 하시는 일에 활동하고 다니는데 불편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조심하고 그다음에 눈 올 때 빙판길 조심하고 될 수 있으면은 요즘에는 뭐 다들 차 갖고 다니는 세상이지만은 그래도 차 와가지고 문 앞에서 차문 닫으면서 또 자빠져가지고 응?
예.
정형외과 실려간 사람이 내가 한둘 아닌 사람 많이 봐. 응.
예.
그래서 이제 아파트 이제 뭐 지하에다 대고 그러면 눈 맞을 일은 없지만 요즘에 뭐 뭐라고 할까 원룸촌이라든가 오피스텔촌 뭐 빌라촌 같은 데 보면은 거진 주차를 바깥에다 많이 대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저 뭐 주차 타워 같은 게 있어서 밑으로 대고 그런 경우는 그럴 리는 없지. 또 그렇게 됐어도 타고 또 당신님이 일터에 와가지고 <laughs> 차문 닫으면서 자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고 그러면은 그냥 저냥 무해무덕 하겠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내 몸을 좀 사려.
예.
몸 좀 건강 관리하고 그렇게 넘어가시면 좋겠다 그러십니다.